안녕하세요. 지우채연의 채연입니다. 오늘은 포켓몬 김을 까볼게요.
아, 포켓몬 김이요?
네, 거기에서 앞으로 하면 또 바뀌고 멀리에도 바뀌어요.
여기 뭐 써있어요? 아, 포켓몬.
포켓몬 김이에요, 이름이.
아, 무슨 렌티큘러 칩이 들어있대요.
포켓몬이고 김이니까.
뭔지 잘 모르겠지만 해봅시다.
일단 이거 까주세요.
네, 까봅시다.
아, 깠어요.
할 수 있어요. 네. 이야. 뭐예요?
이것 봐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들.
어머, 파이리김이에요. 어머! 아, 파이리가 아니라 식스테일하고 피카츄하고 고라파덕.
파이랑 파이리도 있어요.
이야, 파이리가 아니네요. 식스테일이 또 나왔네요. 팬텀! 보라색깔 팬텀김. 아, 팬텀김이 또 나왔고요.
많이 있어요, 이게.
오, 김이 몇 개나 들었나요?
메타몽.
어머, 메타몽김. 어머, 이상해씨김. 와, 고라파덕김. 아까 나왔었던 잠만보김까지.
그리고 짠!
짠! 카드가 드디어 나왔어요. 카드를 찾는 거였어요. 채연이가 안에서. 짠! 카드가 뭐가 들었을지 궁금하네요. 김이 16개 있고요. 카드가 3개 들어있는데,
파이리도.
네, 그러니까요.
이거 매울도도 있어요.
아, 파이리 김 매울까요? 드디어 파이리 김이 나왔네요.
그것도 있죠. 안 매울 수도 있고요.
나중에 먹어보고 무슨 맛인지 봐야겠어요.
오빤 저기 아까 토마토.
자, 뜯어주세요.
저 먼저 볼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왜 꼭 혼자 봐요. 두구두구. 네, 실망하면 안 돼요. 제가 후기 봤거든요. 어떤 분이 3개 카드가 똑같은 <laughs> 카드가 나왔.
망나뇽!
뭐라고요?
망나뇽 나왔어요.
망나뇽. 우와, 우와, 멋지다, 망나뇽.
신형.
오.
짠.
자, 여기 놔주세요. 아, 망나뇽이 요렇게 뱀이었다가 이렇게 나는 거로 바뀌는데, 이렇게 보이나요? 이런 카드예요. 어서 막 뜯어주세요.
맞아요.
신기하다. 이거 엄마 어렸을 때 이런 거 있었거든요.
이브이!
어머, 이브이! 우리 채연이가 갖고 싶은 건데. 이브이가 진화체 몇 개 있잖아요. 그 중에 샤미드로, 이브이가 샤미드로 진화하는 그 버전이네요.
많이요.
어허, 물 포켓몬인 샤미드로가 될 수 있거든요. 이브이. 이브이, 이브이! 이브이, 이브이! 샤미드가 되었다.
엄마 이거 봐요.
우와, 이건 뭐예요?
이거 봐요.
이거는 우리가 잘 모르는 꼬렉처럼 뭐예요, 이거는?
이브이!
니드리나에서, 니드리? 니드리에서 니드리나로 반하는 그런 건가 봐요. 뭐야, 이건?
이브이 저 엄청 갖고 싶었어요.
뭔지 잘 모르겠어요. 아, 근데 이거는 별로 갖고 싶지 않았던 카드긴 하지만 그래도 많이 나왔어요.
어쨌든 제가 이거 되게 엄청 갖고 싶었던 거예요.
네. 오, 뒤에 pokemon 카드 모양이에요.
맞아요.
우와, 엄청 멋지네요. 이 김에서 이게 나왔거든요. 이 김이 어떤 건지 좀 알려드릴게요. 이거 새로 나왔는데 잘 없대요. 성경김에서 나온 건데 이거 찾기 좀 힘든 거예요.
어차피 꺼부기는 안 나왔어요.
아, 그러네요. 그러면
그치만 이거 제가 되게 엄청 갖고 싶었던 거예요.
네, 채연이가 오빠 생일 선물로 요거 오빠한테 사주고 싶어가지고 엄마랑 골랐던 거거든요. 좋은 카드 오빠 하나 줄 건가요?
네.
네, 그러면 인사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